오늘은 오피스 2010의 기능에 대해 배울 거예요. 첫째, 많은 양의 업무도 오피스 2010의 효율적인 기능과 함께라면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요. 둘째, 상사나 동료와의 갈등도 오피스 2010의 협력 기능과 함께라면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어요. 셋째, 자신감 없는 소극적인 태도는 no no no! 오피스 2010의 유용한 기능과 함께라면 당당해질 수 있어요. 오피스 2010과 함께라면 모두가 행복한 직장 생활입니다.